입니다. 자, the substitute teacher. 그렇지? 이때 substitute는 우리가 뭐 후보라고 해요. 후보. 근데 여기서는 임시라고 해석을 했지. 그래서 후보 선생님, 임시 선생님이 entered, 들어와. 자, 이때 enter는 꼭 뭘 정리하라고 했어? 뒤에 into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자동사처럼 해석되는 타동사, 뭐뭐 안으로 들어오다 했는데 into란 전치사 쓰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우리가 이런 걸 메리류 동사라고 했다. 그지? 그래서 marry 뒤에 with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것처럼 enter 뒤에 into 쓰면 안 된다. 대신 enter 뒤에 into가 들어왔을 때에는 뜻이 뭐가 되냐? 무엇을 시작하다. 그래서 어떤 물리적 장소 공간에 들어갈 때는 into를 쓰면 안 되고요. 어떠한 추상적 공간 안으로 들어갈 때는 into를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실에 들어왔어. And 그리고는 뭐 했어요? Informed, 알렸습니다. The twenty-five high school students에게. 어떤 학생들이야? Sitting, 앉아 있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sitting 꾸며주고 현재 분사 뭐뭐 하는 in class. 자, 수업에 앉아 있는 학생들에게 알렸어. 자, 그래서 요 that의 성질이 뭐냐면 the twenty-five high school students가 간접 목적어, 그리고 뒤에 있는 that이 직접 목적어, 즉 얘는 품사가 접속사다. 그럼 뒤에는 무슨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해석은 뭐뭐라는 것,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the regular. 이때 regular는 뭐야? 정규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 정규 교사가 was ill, 아파, and 그리고는 would not be, 있지 못할 건데 in school, 학교에 that day, 그날에 되겠죠? 그래서 이때 and를 통해 이 would는 앞에 있는 was랑 이렇게 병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immediately, 즉각적으로 이런 표현이 되죠. 부사예요. 그래서 즉시 이렇게 됩니다. 야, 진짜 선생님이 아프다는데 즉시 환호성을 치는데 뭐야, 대박. The class erupted. 이때 erupt는 뭐야? 분출하다 라는 뜻이에요. 뭐라고요? 분출하다. 근데 여기서 지금 어디에서 분출했어? Cheers, 환호와 applause, 박수 갈채. 그래서 이때 applause는 박수 갈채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환호성과 박수 갈채에서 터졌습니다. 터져 나왔다. 즉 박수를 쳤다. 자, the substitute. 자, 누구? 자, 그 임시 선생님이, 자, 컴마 찍고 컴마 이렇게 되지? 이럴 때 이 ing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얘는 부사의 역할이고 해석은 뭐뭐 해서 또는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겠지? 그래서 attempt의 뜻이 뭐야? 시도하다. 그죠? 뭐 하는 걸? To restore order. 이때 order의 뜻은 주문, 명령, 질서, 순서. 이때 뜻이 뭐야? 질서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죠? 다시 따라해봐. 주문, 명령, 질서, 순서. 그 다음에 restore의 뜻이 뭐야? 회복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질서를 회복하려는 시도 속에서, 시도를 하면서, 자, 그 임시 선생님이 demanded 뭐 했습니까? 요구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정리할 게 있지. 뭘 정리해야 돼? 주, 요, 제, 명을 정리해야죠. 그죠? 그럼 주는 뭐야? 주장, 요는 요구, 제는 제한, 명은 명령. 인간들 봐라. 하나도 모르네. 다 까먹었네. 따라해봐. 주요 제명. 이거 처음 봐? 아니지? 그런데 기억이 안 나? 자, 이런 주장, 요구, 제한, 명령의 동사, 그 뒤에 뭐가 오면? that이라는 접속사가 오면 그 뒤에 주어에 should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래서 이런 should를 우리가 당위성이라고 표현을 한다. 그럼 당위성이 뭐냐? 뭐뭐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뭐뭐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뭐뭐 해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즉 주장, 요구, 제안, 명령 뒤에는 항상 뭐뭐 해야 한다고 라는 말이 나와. 그런 이런 해야 한다라는 말을 당위성이라고 표현을 해요. 당연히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근데 얘네들은 이 당위성의 표현이 매번 나오니까 다 알지? 그래서 얘네들 뭐 해버렸어? 이거를 생략을 해버려. 그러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죠. He 하고 should be인데 여기다가 be일까요? is일까요? 라는 어법 시험을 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be는 되지만 is는 돼, 안 돼? 안 돼. 왜? should가 조동사니까 뒤에 뭐 써야 돼? 동사 원형을 써야 돼. 자, 그럼 생각을 해봐. He, be 이렇게 나와. 그럼 여러분들이 he, be 이렇게 나오면 어? 안 이상해? 이상하겠지? 그러나 be가 답이다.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students에서 뭐가 생략됐다는 거예요? should가 이렇게 생략됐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 calm을 가지고 시험을 어떻게 내냐면 여기다가 calmed라는 과거 형태를 써요. 왜? 앞에 있는 demand가 현재야, 과거야? 과거니까 얘도 시제 일치로 과거를 맞춰 써야 되지 않냐? 그지? 근데 과거를 쓰지 않고 뭐 썼어? 현재를 썼지. 자, 현재를 썼지만 이건 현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을 쓴 거죠. 이유는 왜? 앞에 뭐가 생략돼 있으니까 should가. 오케이? 그래서 요구를 했는데 학생들이 뭐 해야 한다고? calm down, 진정해야 한다라고 요구를 했어. But 하지만 they, 그들은, 그들은 누구야? 당연히 학생들이 되겠죠? 자, simply ignored him. 자, 단순히 그냥 그를 뭐 했어? 무시해버렸죠. 그럼 그는 누구예요? 임시 선생님이 되겠죠.
참 도라이들, 그지? 자, and 그리고는 talked 뭐 했습니까? 크게 이야기했습니다. Loudly. 어디서? Among themselves. 자기들 주변에서. 되겠죠? 그래서 이때 among themselves라는 표현은 자기들끼리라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왜? 자기들 중에서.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자, 특히나 이때 themselves를 우리는 무슨 대명사? 재귀대명사라고 하고 이 재귀대명사는 두 가지 용법. 뭐가 있어? 재귀와 강조가 있는데 얘는 무슨 용법일까? 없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무슨 용법이요? 재귀의 용법이겠죠. 명사의 역할을 하는 재귀. 왜? 전치사 뒤에 목적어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말이 안 되니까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거 주요 제명 잘 기억하세요. 자, 따라해봐. 주요 제명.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